부지런쟁이 지미네 옥상다육, 아침마다 반겨주는 작은 정화, 사랑으로 키우는 푸른 행복 함께 나눠요.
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9월 27일 토요일 아침이고요. 6시 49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어제는 여기 가운데 변에 에오니엄들하고 그 이제 옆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영상에 담아드렸고요. 자, 오늘은 그 옆에 또 입구 쪽에, 하우스 입구 쪽에 여기 맨 입구 쪽에 요 아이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옥상에서 또 분갈이도 하고 오늘은 또 이것저것 하면서 시간을 좀 보낼까 합니다. 자, 바쁩니다. 바빠. <laughs> 오늘 하루도 바쁜 하루가 될 것 같아요. 할 일이 많은데 요즘에 시간이 좀 부족하네요. 부족해. 옥상에서 아이들하고 함께 있어줄 시간이 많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혀가 꼬입니다. <laughs> 자, 이 아이는 여기부터 시작할게요. 슈퍼오션이라는 아이, 슈퍼오션. 아유야, 슈퍼오션 너무 이쁘죠? 세상에, 한여름에도 이렇게 이뻤고 지금도 이렇게 이쁜 슈퍼오션입니다. 더 이뻐지겠죠? 아유, 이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마시멜로라는 아이예요. 마시멜로도 올 여름에, 여름이 아니지 봄에 왔던 것 같은데 25년 2월 달에 2월 1일 날 왔나봐요. 25년 2월 1일. 이름표가 너무 크다. 자, 마시멜로라는 아이가 현재 이런 모습으로 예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시멜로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누다금이에요. 누다금도 이 자리에서 여름 잘 이겨내줬고 잘 있어줬어요. 그리고 얘는 캔디철화. 캔디철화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몇 번 제가 드렸었는데 작년 여름에 이 아이들이 잎장들이 다 떨어졌었어요. 다 떨어졌다가 목대가 짱짱해서 괜찮아가지고 그냥 구석에다가 처박아 놨었는데 어느새 보니까 잎장이 이렇게 이쁘게 나온 거 있죠. 그래서 이제 올해 다시 이쪽 이제 이 선반은 위쪽으로 올라온 캔디철화가 현재 이렇게 잎장 하엽이 좀 지저분하긴 한데 얘 철화 쪽은 어쩔 수 없잖아요. 캔디철화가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너무 예쁘게 자리 잡고 있는 캔디철화 보여드리고요. 얘는 로즈멘탈하고 블루멘탈 합식해 놓은 아이들. 아무리 봐도 제가 봤을 때는 얘하고 얘가 블루멘탈이고요. 얘는 로즈멘탈 같아요. 근데 거의 똑같아 보입니다. 현재 이런 모습이에요. 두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슈가베이비 아들 잘 키워주면서 잘 있어요. 아, 요 두 아이 좀 보세요. 먼노. 요 두 아이도 먼노, 얘도 먼노, 여기는 요 두 아이도, 저게, 저 뭐지? 두 포트씩, 이두씩 합식해 놓은 아이들도 먼노예요. 먼노 아이들 요렇게 예쁜 모습 해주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예쁜데요, 이 아이들. 세상에 하나. 먼노가 이렇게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요.
얘도 백분이 뽀샤시하게 있는 요 아이도 마리나라는 아이, 마리나라는 아이도 요 화분에서 몇 년차 됐는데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이에요. 요 수정철화는 제가 빗물 먹으라고 이쪽으로 좀 꺼내놨는데 빗물 먹고 그래도 조금 괜찮아진 것 같긴 해요. 수정철화가 현재 이런 모습. 얘는 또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겠어요. 다른 화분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에 저 아이는 마블금이에요. 걔도 작아가지고 제가 빗물 먹이려고 이쪽으로 꺼내놨다 나가 그래도 잘 있네요. 콜로라타 아이스도 이렇게 핑크빛 살짝 내어주고 있고요. 요 아이는 수연금이에요. 수연금. 요 아이 저쪽 반대편에 렉선반 두 번째 칸에 있다가 이쪽으로 꺼내놓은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뻐지고 있는 중이고, 요 먼로도 오래되는 먼로, 얘도 분갈이를 좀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오래돼가지고. 자, 이 아이가 홍사철화라는 아이, 홍사철화. 홍사철화도 작년에 제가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키우고 있는 아가인데 이쁘게 올여름 잘 이겨내줬고요. 신기루가 이렇게나 작아졌습니다. 신기루가 현재 모습은 이렇게 아가 이쪽 편에 아가가 아니고 하엽이네. <laughs> 하엽입니다. 하엽이 있어갖고 제가 이렇게 띄워주고요. 신기루도 잎장들이 엄청 많이 작아진 편이에요. 다 젖어가지고 현재 이런 모습이고, 얘는 큐빅 프로스트예요. 큐빅 프로스트 여기 밑에 목대에서 아가들 <laughs> 빼꼼히 키워주고 있어요. 이쪽 편에도 그렇고, 얘가 큐빅 프로스트 이쁘게 크고 있습니다. 바론 볼트라는 아이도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얘가 레드탑이에요. 레드탑. 레드탑 묵은둥이. 이 아이 이름표 부러졌는데 제 이름표 얘 안 써줬다. 얘 다시 써줘야 될 것 같아요. 레드탑이라는 아이고, 그리고 레드베리 철화. 레드베리 철화 이 아이도 이 자리에서 잘 있어줬어요. 레드베리 철화 현재 이렇게 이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는 벨타나라는 아이고요. 자, 오닉스가 철화로 됐어요. 여기는 완전히 철화로 갔고 여기도 철화로 가는 느낌인데, 그죠? 얘도 오닉스도 얘도 이쪽에 있는 쌩얼 아이도 철화로 갈라나 봐요. 오닉스라는 아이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아랑드롱이에요. 아랑드롱도 이 자리에서 잘 있어줬던 아가고요. 그리고 자, 이제 뒤로 갈까요? 뒤로. 자, 그리고 이 아이는 미울. 미울도 입장이 몇 장 안 남긴 했는데 그래도 잘 있는 모습이에요. 미울이고, 뮤엘레리라는 아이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홍치아고요. 얘는 미니벨 금이에요. 미니벨 금 철화인데 이 아이도 선반 밑에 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올라온 지 얼마 안 된 아가, 이렇게 살며시 물들고 있는 아가예요. 미니벨 금 철화 이런 모습이고요. 얘는 저기 프리티 이렇게 칠랄레 팔랄레 자라고 있습니다.
얘도 미니벨이에요. 얘는 미니벨 금 아니고 미니벨이고, 얘는 미니벨 금이고요. 이렇게 크고 있는 아가 보여드려요. 요 미니벨은 제가 몇 년차 키운 아이예요. 그리고 여기 요 아이는 스윗캔디. 스윗캔디라는 아이도 이렇게 잎장이 동글동글하죠. <laughs> 자, 이 아이는 청키입니다. 청키. 청키도 이렇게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실크로드 금이라는 아이예요. 실크로드 금, 여기에 있던 저거 뭐지? 파피스로드 생얼 아이들 제가 분갈이 하려고 지금 꺼내놓고 이 자리에다가 요 아이 실크로드 금 요 아이를 좀 올려놨습니다. 이뻐지라고. 자, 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 스마일이라는 아이, 스마일. 스마일도 잎장 라인이 이제 이렇게 짙게 들어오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레나스. 아레나스 완전 목둥이. 이 아이는 완전 목둥이고 얘는 조금 그나마 좀 덜 목둥이. 예, 이쁘게 이쁘게 크고 있죠. 얘는 벨타나. 이 아이들 빨갛게 핑크빛으로 짙게 물드는 모습이 너무 예쁘잖아요. 이제 머지 않았습니다. 이뻐질 거예요. 얘는 아레나스, 얘도 아레나스, 얘는 벨타나. 이렇게 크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아이는 비욘세 무지개금이에요. 아, 이 아이 잎장 좀 보세요. 세상에나 너무 이쁘죠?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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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크고 있는 비욘세 무지개금. 아, 요렇게 요 화분에서 잘 있어주고 있는 아가들이고요. 얘는 신데렐라, 신데렐라 목둥이. 신데렐라도 잎장이 많이 짧아졌어요. 짧아졌어. 현재 이렇게 크고 있는 신데렐라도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얘가 홍미인, 얘 뒤에 있는 아이고 홍미인이고, 얘는 저기 도미인인가, 아, 성미인이구나. 성미인이 잎장이 많이 떨어졌어요. 여기 보시면 얘도 잎장이 많이 떨어진 성미인이고요. 얘는 간주, 간주도 조금 이렇게 오므려서 좀 다시 심어줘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얘는 미싱유라는 아이. 미싱유는 분갈이 얼마 전에 제가 해주고 나서 다시 이뻐진 모습이에요. 미싱유도 이렇게 이뻐진 모습 보여드립니다. 다시 또 이제 앞으로 와서 이 아이는 멜로디라는 아이. 멜로디라는 아이도 저와 함께 몇 년차 된 아가예요. 얘도 저기 아르제 사촌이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아르제하고 비슷하게 생겼나 봐요. 멜로디라는 아이, 저와 함께 얘도 초창기 좀 지나서 샀던 것 같아요. 이렇게 크고 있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얘는 3두짜리 크림티예요. 크림티가 저는 키우다 보면 이렇게 군생아가가 되더라고요. 크림티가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먼로 2두짜리 합식해놓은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이고요. 얘는 루돌프 군생아가들 이렇게 잘 있습니다. 홍매와 철화도 이제 이뻐질 일만 기다리고 있고요. 홍매와 철화.
얘는 비치오리대 철화예요. 비치오리대 철화. 요 아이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아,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 요 아이들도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이죠. 오는 비 다 먹고, 오는 비물 다 먹고 햇빛 이렇게 강한 자리에서도 잘 있어줬어요. 다이아몬드 스테이트금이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해주고 있습니다. 얘는 방울복냥이에요. 방울복냥 요 아이 조금 묵은둥이 6월달에 아마 제가 데려왔던 것 같아요. 데려와서 분갈이해서 올여름 하우스에서 잘 있어줬고 요 자리로 옮겨놓은 지는 얼마 안 됐어요. 한 달 무렵 됐나? 아마 그럴 거예요. 요 아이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얘 염자. 염자가 얘가 덕양갈매기처럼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현재 이런 금기를 보여주고 있는 염자예요. 염자. 이렇게 쌩얼이었었는데 어느새 보니까 이렇게 또 금으로 바뀌었네요. 진짜 키우다 보면 이렇게 <laughs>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장미허브 요 아이들도 외목대를 크고 있는 아가인데 건강하게 이렇게 쭉쭉 뻗은 모습입니다. 올여름 잘 이겨내줬어요. 얘도 진짜 사무실로 가야 돼. 사무실로 겨울이 되면. 포이소이금도 이렇게 건강하게 새 잎장들 다 내어줘가지고 얘도 한겨울에 작년 겨울에 잎장이 다 떨어졌다가 목대라고 해야 되나? 걔만 살아있다가 잎장이 새로 다 나온 아이들이에요. 서울랜다. 실내로 데리고 갔다가 그렇게 자란 아이예요. 요 아이 지금 잎장이 이렇게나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포이소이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얘는 둥근이 비치오리대. 아우, 목대가 그래도 짱짱하게 목대 수형으로 크고 있는 아가예요. 이렇게 둥근이 비치오리대 요 아이도 잘 있어줬고요. 캐시미어 철화. 여기 철화 쪽에 잎장들이 지저분하죠. 아니, 그냥 놔둘 거예요. 쟤는 손 안 들래. <laughs> 제 손대다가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자, 캐시미어 철화가 이런 모습입니다. 얘 쌩얼 아이들이고요. 니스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는 모습이에요. 이렇게 다시 또 이제 앞으로 와서 수영금이라 아까 보여드렸죠. 수영금도 너무 예쁩니다. 얘가 화이트팜이에요. 화이트팜도 요 하우스 안쪽에 있는 아가는 멀쩡한데 저기 밖에 있는 아가는 상태가 좋지 않아요. 걔하고 얘하고 합식해 주려고 그랬었는데 얘는 그냥 이대로 키워야 될까 봐요. 골드 섀도우 금도 이렇게 꽃대를 또 물고 있는 모습이죠. 꽃대를 또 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요 아이는 소울엔이에요. 아, 저 소울엔 맞아. 소울엔. 소울엔 요 아이도 이렇게 불에 물듦을 살짝씩 살짝씩 보여주고 있는 아가예요. 소울엔. 그리고 미국 네온나이트. 미국 네온나이트 맞을 거예요.
아, 미국 블루라이트? <laughs> 네온라이트 아니고 미국 블루라이트래요. 자, 요 아이도 이렇게 요 자리다 꺼내놓은 지 얼마 안 되는데 이뻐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노리타라는 아이는 이쪽에 잎장이 상처가 있죠. 요 화상 자국이에요. 여름에. 그렇지 않으면 너무 이뻤었을 텐데 그래도 지금도 이렇게 잎장이 큼직해가지고 이뻐요. 환엽으로다가 잎장이 너무 엄청나게 넓어요. 노리타라는 아이가 이렇게 크고 있고, 얘도 비치오리대예요. 비치오리대가 여기도, 얘는 비치오리대 설화, 얘는 비치오리대 생얼아이들, 얘는 둥근이 비치오리대. <laughs> 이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아, 여기서 보니까 이 아이도 너무 예쁜데요. 포이소이금. 아, 잎장이 아주 그냥 너무 이쁘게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 자, 그리고 이 아이는 휴밀리스 동산. 아, 이 아이도 올여름 잘 이겨내줬답니다. 이 자리에서 그대로 얼음땡 하고 있었어요. 세상에. 휴밀리스 동산 아가들도 이렇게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 이렇게 잘 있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입구 쪽에 선반에 우액하는 아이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담아봤고요. 여기 오늘은 둥근의 비치오리대가 아니고 비치오리대에 얘도 잎장의 라인을 살짝씩 그려주고 있어서 너무 이쁜 모습이고요. 아, 포이소이금 이렇게 풍성하게 너무 멋지게 자라나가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즐겁게 보내세요. 지민의 옥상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